네, 오늘은 일정이 있기 때문에 탔어.
승현 씨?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우. 인형극장에 무슨 일로 오셨죠?
코로나 때문에 대회를 가서 못하게 돼서 영상을 지금 찍으러 왔습니다.
Yes, yes. 이거 어디다 갖다 놔요?
이거 무대로 갖다 놔야 될 것 같은데?
쌤 안녕하세요.
무대를 찾아야겠다.
음, 안녕. 음, 안녕. 음, 안녕.
이거 입으면 돼?
네. 아, 너무 예쁘다.
천천히 준비하셔도 돼요. 천천히.
이게 뭐야 이게? 너는 두 개씩 이렇게 묶으면서 바느질 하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꽃이 되잖아.
아하.
이 미래가 이게. 그 다음에 뭐냐?
두두 등장.
아주 딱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딱 보셨죠?
이거 에프엠. 상모의 에프엠이네요.
얼굴도 이렇게 깔끔하게 한답니다.
Oh my god.
얼굴도 이렇게 깔끔하게 한답니다.
Oh my god.
오늘도 오랜만에 농악 일정이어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잖아요, 사실. 또 날씨가 사실은 원래는 야외에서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실내로, 또 실내로 온 만큼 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더 앞으로. 그 뒤로 가지, 그 뒤에 가지 말고.
이쪽으로 더 와도 되겠다. 아, 너무 크죠. 말로 할 수 없죠. 이 세상 모든 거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야지 이루어지는 건데 그런 만남 자체가 제약이 돼버리니까 많이 안타깝습니다. 해결되고 퇴치되고 해서 어, 다시 이 코로나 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빨리요. 빨리 하고 싶어요. 머리 너무 아파.
아.
야, 야, 꼬맹이들 집중해라.
미끄러워, 미끄러워.
어? 달리기 하는 애 아니야, 여기.
저기 악장님 인터뷰를 한번 해도 될까요?
네. 강릉농악이 되게 템포가 빠르거든요. 춘천농악도 그게 뭐죠? 템포가 되게 빠르고 저희가 그 장단이 좀 힘차고 뭐 다채롭지 않 단순하긴 한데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덩, 더더더덩, 하나, 다시 왼발이 들어가요. 왼발 이쪽으로 갈 거잖아. 왼발 이쪽으로 갈 거잖아. 딱 만세! 둘, 그렇지. 셋, 넷, 하나, 셋. 순서 모르지?
아하.
너무 당당한데? 너무 당당하게 얘기하면 어떡해? 아, 아, 네, 네.
이렇게 하고 뭘 또 그걸 연기를 지도해주고 있어. 춘천농악 회원님이신데 춘천농악에 어떤 마음으로 임하고 계신지 한마디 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춘천농악 보존회라는 건 자부심을 느끼고요. 그냥 제가 좋아서 제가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거라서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가 한번 저기 잘못했어. 좌우 저기 좌우치기 이거 거기에서.
아, 우리 춘천 농악 깃발을 들었는데 내내 지켜보면서 아주 가슴이 뭉클했어요.
어, 네. 아.
어, 노소 어린이까지 다 이렇게 대형 갖춰서 많은 연습들을 해가지고 아주 잘한 거예요.
화면 밝기 때문에. 자, 꽹과리 두 명 일로 올게요. 한 명 이쪽, 한 명 이쪽. 여기 부단장님 옆으로 갈게요. 그리고 장호야. 어머니 두 분 죄송한데.
가만히 있어요. 손 괜찮으세요?
손? 아니, 아프네요. 원래 터져요, 북을 치면.
왔어.
야, 진짜.
피곤하시죠, 선생님?
개운하고 피곤하고 둘 다 하네요. 스트레스가 좀 풀렸어.
와, 남쌤 농악 좋아하시잖아요.
농악 좋아하지. 농악이지, 전통은.